좋았나. 언제나처럼 인상적인 지휘였네, 주군. 저런 위협적인 적을 가볍게 이기기 힘들지. 아닐세. 우리 과거에 우리만 있을 때는 이렇게 연전연승을 하지 못했다네. 처음엔 주군이 우리에게 철충을 완전히 파괴하라는 명령만 내려줘도 충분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주군의 체계적인 지휘와 전술을 보면 과거에 우리가 제대로 한 게 맞는지 의문이 들 때가 많다네. 아이 뭐 그렇게 언제나 고맙네 주문. 주문? 주문 나 주문할게요. 막 서빙하는 사람인 줄 착각했다는. <laughs> 앞으로도 우리를 잘 이끌어주게. 얼굴은 왜 빨개져? 야, 아직도 두 번이나 남았는데? 500, 5700? 나 1만 1000이야.
작전 계획 부탁드립니다.
야, 코어링크를 해야 되나? 해. 사령관님, 저번에 로봇 부품 구해다 준 거 있잖아. 덕분에 포춘 누나가 그걸로 공부 좀 했거든. 그래? 분해했다는 거야 지금? 자기 동료들을? 아니야, 철충을. 철충이 로봇을 감염시키는 문제 말이야. 제일 큰 문제가 그거잖아. 그렇지? 로봇은 강력하긴 한데 철충한테 감염이 되니까. 아, 누나 안타깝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누나 로봇 좋아하잖아. 그래서 그걸 막아보고 싶은데 누나가 연구를 조금 하고 싶거든. 누나를 좀 도와줄 수 있을까? 어떻게 도와줘? 감염 메커니즘을 연구 때문에 구하고 싶은 부품이 있어. 그걸 좀 구해다 줘. 오케이? 사령관? 그거 있으면 확실히 도움이 될 거야. 일단 지휘관 콘솔의 부품에 대한 정보는 넣어놓을게. 딱해. 어? 자기? 아, 근데 별로 그렇게 관심 없어요, 누님. 아, 물론 아니지. 나보다 나이 많을 거 아니야.
최대한 쉽게 전달해 줄 테니 작전대로 움직여주세요.
예.
준비 완료.
어허, 이제 좀 애들이 먼저 쏴?
알았음. 준비 완료.
가볼까?
라자! 주군의 뜻대로.
아, 내가 잘못한 것 같은 느낌이 막 들지?
모두 고개 숙이세요. 내 주는 강한 성이니 나를 뚫을 순 없으리.
움직이니까 애들이 행동력이 플러스 되네.
준비 완료.
가볼까?
알았음.
나는 오, 방어막 회피 못하네. 얘 회피탱이 아니었나?
날아간다.
몇인데 맞지? 적중이 145. 아, 회피가 110 밖에 안 되는. 아, 회피를 올려도 문제네.
준비 완료. 라자!
가볼까?
주군의 뜻대로.
이제 후열로 빼야 되나? 어허, 월프. 월프. 220이야. 230. 160. 야, 이제 뒤로 다 숨어야 되겠는데? 적중 엄청 높은데?
준비 완료.
쏴주시고.
알았음.
아, 이 앞으로 와 있을걸. 쏴주시고, 쏴주시고.
준비 완료.
가볼까?
라자! 주군의 뜻대로. 날아간다.
야, 앞에다 쐈는데 나 지금 뒤에다 쐈네.
모두 고개 숙이세요.
비빌 크리티컬.
내 주는 강한 성이니 나를 뚫을 순 없으리.
방금 크리 터졌나?
가볼까?
준비 완료. 알았음.
오케이. 야, 이 방어막 좋은데? 오케이.
앞으로 옮길걸. 아, 또 깜빡했네.
준비 완료.
와.
알았음. 준비 완료.
가볼까?
잠깐만.
준비됐어.
잠깐만. 앞으로 올려나?
누굴 공격하면 돼?
잠깐만, 얘네 앞으로 올려나? 아니겠지? 적중이 50% 올라가네. 와, 레이더. 사거리 1 늘어나니까 그냥 공격을 할 거란 말이야.
알았음.
가볼까?
명령을 내려주세요. 준비 완료. 라자! 주군의 뜻대로.
야, 씨, 못 피하네. 아, 죽었네.
모두 고개 숙이세요.
시작됐다.
내 주는 강한 성이니 나를 뚫을 순 없으리. 준비 완료.
쏘고. 아니야.
가볼까? 준비됐어. 가볼까?
알았음.
오케이.
너무 쉽잖아.
행보호. 이야.
날아간다.
월프가 많이 껴주니까 딜이 확실히 좋아지는구만.
준비 완료. 라자!
보자. 앞쪽에 다 있네. 월프도 뒤로 좀 빠지고. 잠깐만. 이럴 것 같지? 앞에를 적중 110, 100. 이 회피를 할 수 있네.
준비 완료.
뒤로 안 가도 되긴 했네. 아, 중간부터 때릴 걸 그래.
알았음. 준비 완료.
가볼까?
라자! 주군의 뜻대로.
날아간다.
쥐꼬리만큼 나네.
모두 고개 숙이세요.
와. 어이, 아깝다.
내 주는 강한 성이니 나를 뚫을 순 없으리.
오.
준비 완료.
아니, 내가 먼저야.
가볼까?
알았음.
야, 쟤 방어력 디버프 안 걸었나? 걸었는데도 와, 씨. 대단해.
준비 완료.
라자!
가볼까?
주군의 뜻대로.
185가 달어. 와, 씨. 그래서 피해 감소가 좋다는데 깡방보다는 이제 피해 감소를 써야 된다는데 깡방은 마그나 마나라고 하는데 야, 합리한 대원은 없어.
너무 쉽잖아.
아, 눈물 날 것 같아. 로봇 아가들의 사진 시신을 보면 누나 너무 슬프거든. 그래도 안 돼. 마음을 굳게 먹어야 이 아이들의 복수를 해주지. 사령관, 정말 고마워. 누나가 어떻게든 이 감염 메커니즘을 알아낼게. 로봇 아가들과 사령관님을 위해서 말이야. 언젠가 로봇의 감염을 막아낼 수 있을 거야. 언젠간 말이야. 아, 야, 고맙다. 대사가 짧아갖고. 네가 제일 고맙다. 와, 8700? 방금 전도 좀 힘들었는데.
작전 계획 부탁드립니다.
등장보호기, 용보호기. 어, 이거 누구 거야? 미호꼬? 사거리 증가는 뭐 어차피 걔 뒤에 있어도, 아, 화력이 크게, 오!
그리폰의 제안. 아, 인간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 시간 괜찮아? 뭔 일인데? 아, 피곤해. 나 지금 진짜 피곤할 것 같아. 왜 이렇게 피곤하지? <laughs> 그게 아니고 다른 게 아니라 우리 그때 스토커랑 싸움했었잖아. 스토커만 딱 데리고 나와서 처리한 건 정말 좋았어. 근데 그 스토커가 데리고 다니던 철충 녀석들 그대로 남아있단 말이야. 자식들을 최대한 빠르게 처리해야 될 것 같거든. 내버려두면 분명 그 자식들 우리 정찰조를 공격할 거란 말이야. 그럴 바엔 우리가 먼저 공격하자고. 인간 어때? 아, 내 생각. 아우, 똑똑해, 똑똑해. 야, 똑똑해. 나 가. 처리 명령 내려줄 거지? 가. 가, 가. 오우야, 대사가 짧아서 마음에 들었다. 야, 이제 대사 짧은 게 너무 좋아. <laughs> 대사 짧은 게 왜 이렇게 좋지? 나 지금 다크서클 3m 내려온 것 같아.
최대한 쉽게 전달해 줄 테니 작전대로 움직여주세요.
아씨, 센데? 시작부터? 잠깐만.
준비 완료.
아, 800밖에 안 달고. 야, 이제 긴장하면서 해야 되네.
알았음. 준비 완료.
가볼까?
잠깐만.
준비됐어.
여기까지 되네.
가볼까?
라자!
오케이. 아, 얘가 맨 끝이어가지고 맞을 거 다 쳐맞은 다음에
주군의 뜻대로.
행동력 달아줄까? 잠깐, 행동력 한번 달아보자.
날아간다.
보냈고. 와, 좋아.
모두 고개 숙이세요!
역시 월프 에이어 A급 공격 능력이야. 회피로 갇혔어.
내 주는 강한 성이니 나를 뚫을 순 없으리!
준비 완료.
가볼까?
알았음.
하나는 먼저 줄여놓고. 어? 죽었네. 오케이. 아, 처음 순조로워.
반가워. 이름은 들어봤겠지?
CNCN. 또 하나.
못 들어봤어도 상관없어.
자재가 많이 나와.
곧 죽게 될 테니.
아이씨, 엉덩이 저리가.
아, 아군인가요? 반갑습니다.
아, 스나이퍼를 먼저 때릴까?
준비 완료.
오케이.
알았음.
스나이퍼 먼저 때리고.
준비 완료.
가볼까?
라자! 주군의 뜻대로.
날아간다.
보내주고. 어우, 좋았어. 좋았어. 오히려 좋았어. 오케이.
내 주는 강한 성이니 나를 뚫을 순 없으리.
아, 피해. 오케이. 내가 먼저 공격하는 게 어쩔 수가 없다.
준비 완료.
얘가 누구야? 그래?
가볼까?
라자!
알았음.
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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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보내고.
준비 완료.
얘는 뭐 했는데 이렇게 공격 행동력이 딸리지, 쟤는?
가볼까? 여기 괜찮네. 나랑 한탕 해볼 생각 있어?
이거 토커가 있네? 행보가 떨어지기 전에.
준비 완료.
좋아.
알았음. 준비 완료.
가볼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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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준비됐어. 가볼까?
라자! 주군의 뜻대로.
자,
날아간다.
보내고. 나이스. 이건
모두 고개 숙이세요.
그렇지. 오케이.
내 주는 강한 성이니 나를 뚫을 순 없으리.
준비 완료.
나도 그 말을 믿고 싶구나.
가볼까?
알았음.
너무 쉽잖아.
와, 이거 많이 단다.
날아간다.
오케이.
자동. 오케이. 이제 뭐 애들이 세져가지고.
자, 친구 토모가 왔어.
어머.
완전 좋지?
자, 친구 토모가 왔어. 완전 좋지? 아, 안 나와. 아, 이거 누구야? 엔 토모. 아, 얘 차이치엔. 나는 S급 인형인 줄 알았네. 좋았어. 이제 깔끔하게 정리됐지? 일단 이쪽 영역 철충은 정리된 것 같아. 물론 모두 처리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뭐야, 그 얼굴은 우리 이긴 날이잖아. 웃으라고. 이렇게 계속 이기다 보면 언젠가 철충 녀석들 싹 쓸어버릴 수 있을 테니까 그런 표정 지을 일도 없을 거야. 인간이 치유해주면 언젠간 야, 근데 나 나이 먹었고 뒤지면 어떡하냐? 언젠간이 아니잖아. 언젠간 뒤질 건데. 어떻게 돼 그러면? 생명 연장의 꿈, 어? 야구르트 계속 처먹어야 되는 거야? <laughs> 가자. 기동형을 5기 이상 편성해야 클리어? 영 할 때 할까? 내가 기동형이 있나? 기동형 키운 게 있나? 소환. 아, 소환은 나중에. 기동형으로 브라우니가 쌍마이로 브라우니를 하나 키워야 되긴 하. 나 브라우니 안 키웠나? 아, 그거 보냈나? 탐색 보냈나 보다. 그렘린. 그렘린.
준비되었습니다.
얘가 공격력이 어떻게 됐지? 얘가 B였나? 38. 얘도 참 이뻐, 그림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갑자기 피곤이 몰려온다. 너무 구연동화하는데 너무 힘을 쏟았나 봐. <laughs> 아휴. 뭘 넣으면 좋을까? 근데 브라우니 키운 거 있었는데 그 다 보냈나봐, 탐색. 어차피 미호를 키워야 되긴 하는데.
마무리는 맡겨둬.
이렇게 넣고 가보자.
작전 계획 부탁드립니다.
꿈도 꾸지 마. 아이씨. 사령관 어디 갔다 온 거야? 포춘 누나 완전 오래 기다렸거든. 뭔 일, 뭔 일이야 누나. 아, 갑자기 머리가 아파 어제. 있지 사령관, 혹시 급속 완성 회로에 대해 들어본 적 있어? 뭔데? 아니 설명해줘. 아, 그러니까 포춘 누나가 바이오로이드 제작할 때 싹 하고 빠르게 제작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보조 회로거든. 아, 소모품이라 한번 쓰면 회로 컨트롤러가 부서져서 많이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바이오로이드를 애기들을 빨리 만들 수 있거든. 사령관님이 포춘 누나한테 그걸 구해다 주면 완전 좋거든. 어디서 구해주면 되는데? 역시 사령관, 포춘 누나 이미 위치 받아놨거든. 우리 유전자 저장소 갔다 왔잖아. 유전자 저장소 근처에 항상 배양 촉진 촉매 공장이 있는 법이거든. 거길 한번 갔다 와줄 수 있겠어? 사령관 해줄 거지? 해줄 거지? 잉, 잉. 눈 올 것 같은데 창문 열어놓을까? 눈 오는 거? 따고 닫아놓더니 이제 또.
최대한 쉽게 전달해 줄 테니 작전대로 움직여주세요.
오케이. Let's get it.
준비 완료.
Let's get it. Let's get it. 아이. 아이요.
준비 완료.
주군의 뜻대로 가볼까?
갑자기 졸립지?
라자!
바보 발견.
<laughs> 야씨, 뜨끔했잖아 속으로. 갑자기 왜 바보라 그래? 오, 오, 이 컨비네이션은 뭐지? 미호?
준비 완료.
지금 야, 사령관 지금, 야, 그렇구나.
준비 완료.
주군의 뜻대로.
가볼까?
지금 사령관이 모니터만
라자!
바보 발견.
보면서 너희들에게 전투지휘를 하고 있어. 그러니까 졸린가 봐. 이게 현장에서 뛰어야지 씨 긴장하면서 아드레날린 막 솟구치고 막 죽음의 전장에 가로사로 막 위에서 도망치고 총 쏘고 화약 냄새 총 쏘고 비 뭘 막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면서 싸워야지 이렇게 안 졸리지.
내 주는 강한 성이니 나를 뚫을 순 없으리. 모두 고개 숙이세요.
갑자기 졸린데? 너무 쉬워서 그런가 갑자기 이제 leveling을 이제 하지 말아야 되나?
준비 완료.
<laughs> Leveling을 하지 말면 어떡해. 아, 이거 다 뒤에 있네.
준비 완료.
주군의 뜻대로.
가볼까?
라자!
바보 발견.
바보 발견. 꿈도 꾸지 마. 아, 나 그게 너무 웃겨. 리오는 소환하고 키워야 되겠다.
모두 고개 숙이세요.
어? 아, 얘는 경장기지? 기동형이 아니고. 아, 이렇게 이 뭐지 이거? 그 뭐야, 라스트오리진 린, 라린이 피를 많이 내네. 아, 사령관 배안 촉매 구해온 거 확인했어. 누나 완전 감동. 사령관님이 이렇게 믿어주니까 누나 완전 힘낼 거야. 용기 100배거든. 받아자준 배안 촉매론 급속 완성 회로를 만들어 볼 거거든. 사령관님 조금만 기다려줘. 간바떼. 너도 힘내라. 야, 이거 못 들어가나? 아, 입장. <laughs> 야, 씨, 이거 많이네. 아, 힘들겠다 이거.
작전 계획 부탁드립니다.
이거 바꿔야지.
선택 좋은데?
키우는 애는 계속 키워놔야지. 만렙 찍고 바꿔야지.
작전 계획 부탁드립니다.
야, 자동 전투 한번 벌어보자. 그리폰이 면담을 요청했다고? 인간! 있잖아. 내가 부탁할 게 있는데 말이야. 아, 하지마. <laughs> 하지마! 그 참치캔이라는 음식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거든? 왜 그 사만 쉘터에 파는 그 음식 말이야. 무시무시하게 맛있다고 하던데. 야, 참치캔만 먹으면 맛없어. 밥하고 먹어야 돼. 근데 그걸 사려면 옛날 돈이란 게 있어야 한다고 들었어. 그 파티마란 애는 치사하게 그 쉘터만 지키고 우리는 안 돕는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직접 참치캔을 구하면 좋거든. 이 지역 마트 중에 극좋은 냉장고를 뒤져보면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때 인간, 우리 한번 구해볼래? 야, 참치캔 있으면은 부대 크기도 늘릴 수 있고 부대도 늘릴 수 있고 부대 크기를 늘려야지 거지런할 때 애들도 많이 담고 자고 일어나면 많이 모여있을 거 아니야.
최대한 쉽게 전달해 줄 테니 작전대로 움직여주세요.
자동으로 해놨지? 기특하네. 효율은 극저지만. 야, 웨어울프를 이거 방송용 한다면서 계정 새로 만들어갖고 하는데 한 번도 안 써봤었거든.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아, 써서 나쁜 캐릭은 없나 봐. 아, 근데 회피가 딸려갖고. 아, 그래서 블린버그하고 그 누구지? 저격수? 걔가 중첩이 되는구나. 그래서 회피탱이 되는구나. 걔네들은 그게 붙거든. 스킬에 맨 앞열에 있으면은 회피가 늘어난다. 그 다음에 그 저격수 누구야?